어, 코트 무게감 진짜 가벼워요. 코트 무게감이 기존 우리 왜 면이라든가 그런 아이들보다 더 가벼운 아이. 아, 아 그리고 무게 자체도 저희 상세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은 어, 표기되어 있거든요. 저희가 뭐 말로만 가볍다고 했을 때 느낌이 좀 덜 오실 수 있으니까 정확한 무게는 상세 페이지 하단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는 몸무게 어, 오십에서 오십일, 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거기서 넘어가지 않고 여름, 한창 여름 때는 거기서 조금 더 빼고요. 빼르르르 끝났습니다. 저희가 랍을 얼마나 열심히 해드렸는데 그거 못 보셨어요. 이렇게 청바지에다, 청바지에다 입으셨을 때, 입었을 때 느낌도 너무 예쁘죠? 집에 있는 청바지랑 코디하셔도 되고 나중에 오픈되면 요 청바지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청바지. 초록이 여러분, 저는 실제로 우리 딱 만들 때 초록이 샘플 볼 때 야 초록이 한번 해봐? 해보고 나오면 괜찮으면 해봐 이랬는데 딱 나왔을 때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로 존재감 너무 튀고 안에 살짝 파인 거 입으셨을 때도 되게 예쁘거든요. 숨멋. 초록이 스타일 롱코트 저희 만들었어요. 초록이 빨강이. 그쵸? 초록이 빨강이 코트 만든 거 뚝 떨어지는 코트 만들어드린 거 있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조금 더 이 초록이가 잘 보일 수 있게 좀 더 과하게, 과한 아이는 좀 더 과하게 화이트 팬츠에다 입어봤는데 그냥 all black으로 입고 입으셔도 되고 우리 폴라 원피스 같은 것도 많이 해드렸잖아요.
음, 네.
그런 데다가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여민 보여드릴까요? 여민 부분 얼마나 예쁜지. 이거 그냥 좀 날씬하신 분들은 왜 검정색 스키니에다가 all black 입고 부츠 같은 거 신으셔도 더 입으셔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보여드려야 되네, 그죠?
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여미면 요런 느낌이에요. 여민 부분 되게 귀엽죠? 초록이 찢었다. <laughs> 초록이 색상, 물론 초록이가 너무 독보적이지만 블랙 만들어드렸어요. 음, 블랙 만들어드렸습니다.
네.
어, 그래, 말탄 느낌으로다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블랙 스키니 입고 요거 잠가서 여기까지 오는 부츠 이렇게 딱 신으시면 진짜 예뻐요.
아.
만약에 이런 스타일이 부담스러우신 분들.
오유앰플은, 오유앰플은 시월 중순에 오픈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거 안에 누트라. <laughs>
한 번 더 입어봐 드리겠지만 이렇게 거의 여러분들이 흰 바지 부담감을 가지시는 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청바지 다 입으실 거니까 청바지.
빼르르르 가장 큰 구성으로 쟁겼어요. 주르륵도요. 청바지 입으니까 더 예뻐요. 그러니까 좀 흰 바지 입었을 때는 많이 좀 드레스업한 느낌에 어, 좀 부담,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실 어, 코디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도 청바지에들 많이 입으시지 않을까 해서 거기다 한번 입어봤습니다. 청바지 코디. 청바지 코디. 이 케이프는 여러분 월요일날 오픈해드릴 거예요. 어, 월요일날 주문하시면 돼요. 케이프 육십육도 가능하십니다. 응, 케이프 육십육도 가능하시고 가격은 이십이만 팔천 원에서 십육만 팔천 원. 어. 프리 라지도 나와요. 만약에 육십육 반이다 그리고 이제 칠십칠이다 하시는 분들은 라지로 넘어가시면 돼요. 다 사방이 막 다 뚫.